10편, 시편 10번째 시편을 보겠습니다. 3절부터 11절 말씀까지입니다. 10번째 시편 3절부터 11절 말씀까지 교독합니다. 악인은 그의 마음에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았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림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아멘. 10번째 시편은 표제에 누가 기록한, 누가 지은 시인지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용의 전개상 9장과 9편과 10편이 다윗의 시편이고 11편이, 그리고 시편의 내용도 유사한 걸로 봐서 우리는 연속된 시편으로 보기 때문에 다윗의 시편으로 무방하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10번째 시편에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악인들에 대한 심리 묘사를 잘 하고 있어요. 악인들이 그 속에 어떤 생각을 품고 악을 행하는지, 그들의 사상은 어떠한지, 또 그들의 행위는 어떠한지, 도대체 왜 그들이 그런 짓들을 서슴지 않고 벌이는지, 이런 것들을 세세하게 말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악인들은 그 마음에 탐욕이 많다 그랬어요. 욕심도 많고, 그리고 굉장히 교만하다는 거죠. 이렇게 행하는 이유가 그의 생각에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이제 무신론이라고 얘기하는데, 자기가 눈치 봐야 할, 자기가 무엇을 잘못하면 그 일에 대해서 재판하시고 판단하시고 심판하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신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심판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마음 놓고 자기의 탐욕과 욕심을 따라서 행하고 교만히 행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특징을 보니까 7절에 보니까 말로 입에는 사람들 저주하는 것을 서슴지 않고, 거짓말하는 거는 대수롭지 않고, 또 행위로도 굉장히 포악한 행동들을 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더라. 그러니까 말로 굉장히 악한 말들과 모독하는 말들, 죄악된 말들을 많이 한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보지 않는 구석진 곳에서, 은밀한 곳에서 죄 없는 사람들을 죽이거나 혹은 가련한 자, 그러니까 사회적인 약자들이죠. 힘없는 사람들을 엿보고 그들을 잡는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들의 것을 빼엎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행하면서도 이 사람들이 나는 잘 될 것이다, 나는 대대로 잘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 기자가 이렇게 악인들의 사상, 생각, 심리, 행동, 이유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잘 마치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 묘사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할 만합니다. 왜냐하면 이 기자는 이런 악인은 아니거든요. 오히려 이런 악인들에게 하나님 심판을 행해달라고 요청하는 사람이니까 자기는 악인이 아니에요. 이런 짓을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러면 어떻게 자기가 생각하지도 않는 또는 자기가 하지도 않는 이런 악인들의 사상과 생각과 행위에 대해서 이렇게 세세히 알 수 있을까라는 거죠. 그 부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예. 이것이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 만큼이나 혹은 악과 죄에 대한 지식도 우리는 있어야 돼요. 본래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우리 창세기에도 보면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기를 원하셨잖아요. 맞지 않습니까? 다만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아담이 하나님께 순종할 때는 그가 선악을 다 알아요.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악한지를 알아요. 그러나 악을 행하지 아니하는 선한 의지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처럼 선을 행하는 능력과 의지를 갖고 있는 존재로 하나님과 같이 영원히 함께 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던 건데, 근데 인간이 범죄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선악을 알되 선을 행할 수 없고 악을 행하는 본성을 가진 존재가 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선악을 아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죄가 세상에 들어오기 전부터, 인간이 타락하기 전부터 혹은 그 이후에도 사람에게 허락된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특별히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을 살면서 선과 악에 대해서 다 알아야 돼요. 또 악을 행하는 통로가 되는 악인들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는데, 특별히 시편 기자처럼 악인들의 사상, 그들의 소행, 그들의 수단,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치밀하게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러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악을 모르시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악한 것이 무엇이고 악인이 누구신지는 다 아시잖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오는데 어떤 사람이 선하고 어떤 사람이 악한지, 어떤 사람이 의인이고 어떤 사람이 죄인인지 하나님 모르시지, 예수님께서 모르시지 않지 않으셨습니까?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악인들과 짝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그에게 정해주신 길, 십자가의 길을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악인들은 참 묘해요. 악인들은 계속 일부는 예수님을 이제 높이고 임금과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악의 무리가 하나가 있고, 예. 이게 사실 예수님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자기들의 욕심 때문에 그런 거지. 또 하나의 무리는 예수님을 죽이고 핍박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도 그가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입증하라는 거죠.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막 이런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그들의 모든 도모, 사상, 계획 이런 것들을 예수님께서 다 꿰뚫어 보셨다는 거예요. 아니까 동조하지 않고 휩쓸리지 않고 속지 않고 그는 끝까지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이 정하신 길을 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죠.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뜻을 행하고 선을 행하고 악을 미워하고 악인들과 함께하지 않고 악에 대하여 맞서 싸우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 아닙니까? 그런데 악에 대해서 모르면 악인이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계획을 짜고 어떤 도모를 하는지를 알지 못하면 어떻게 피해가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너무 순진하면 안 돼요. 너무 순진해. 너무 나이브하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도 역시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악에 대한 지식은 어떻게 생기는 것입니까? 악과 죄와 악인들이 행하는 것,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까? 뭐 살면서 경험하게 되는 부분도 있죠, 그죠? 살아다 보니까 이게 시편 기자 시편의 저자를 다윗으로 본다면 당하다 보면 <laughs> 알죠, 그죠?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의롭게 살려고 죄짓지 않으려고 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로부터 계속 당하다 보면 야, 진짜 나쁜 사람들이 어디까지 나빠질 수 있는지를 경험하다 보면 야, 선이라는 게 없지 않습니까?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은, 나쁜 말을 말하는 사람들은 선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면서 어머, 저 사람이 저런 짓까지 할 줄 몰랐어. 어떻게 저런 말을 해? 어떻게 저런 짓을 해? 오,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야. 예상도 못했어. 그렇게 천진무구한 <laughs> 생각을 갖지 말라는 거죠. 악이 얼마나 치밀하고 악인들이 얼마나 정말 상상 초월한 일들을 행할 수 있는지를 우리가 다 알 수 있어요. 우리 인생은 어떻게 보면 좀 좁기도 해요. 그런 면에 있어서 누구는 더 경험하고 누구는 덜 경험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죄와 악의 본질, 본체, 본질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은 우리 자신의 인생의 경험만은 아닙니다. 여러분, 역사를 보십시오. 역사에서 악인들이, 죄가 어떻게 역사하는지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배울 수 있지 않습니까? 인간들이 얼마나 악해질 수 있는지 역사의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요. 또 가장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부분이 있죠. 특히 이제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십계명 같은 걸 예로 들어볼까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라, 하지 말라 하셨을 때, 특별히 하지 말라 하셨을 때는 그것이 뭐하기 때문에 하지 말라 하신 겁니까? 그것이 악하고 죄인 것이기 때문에 하지 말라 하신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이 우리에게 죄를 깨닫게 해주는 감각을 줘요. 지혜를 주거든요. 그것은 성경의 가장 기본적인 계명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지만 성경을 좀 더 깊이 조명해 보면 훨씬 더 은밀하고 세밀하며 내부적인, 아주 위선적이고 거짓으로 포장된 많은 죄악의 본성들을 성경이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인간의 죄와 악에 대해서, 악인들의 행태에 대해서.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도 알 도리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깨달아 알아야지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악에 무지하다, 알지 못해서 그렇게 되는 줄 몰랐어. 내가 그렇게 하는 것이 그 사람에게 그렇게 이용당하는지 몰랐어. 물론 피해자에게 큰 잘못을 책임을 물을 수는 없죠. 그러나 우리가 살면서 좀 더 지혜로웠더라면, 죄인들이, 악인들이 어떻게 악을 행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무지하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이용당하지 않을 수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예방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부분에 지혜로워야 된다는 거죠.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는 순진한 낙관주의, 낙천주의에 빠진 사람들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을 다 믿는다. 우리는 모든 사람이 다 선하고 다 의인이라고 믿지 않습니다. 사람은 얼마든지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굉장히 나쁜 짓도 서슴지 않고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거듭나지 않고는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적어도 무기력하게 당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양심이 있거나 없거나, 의인이 의를 행하려고 노력하거나 선을 행하려고 노력하는 자들이 있는 반면에 악을 행하고 양심 없이 일삼는 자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부딪힐 수밖에 없고 섞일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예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를 향해서 빛과 소금이라고 했는데 이게 그냥 이렇게 해피한 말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렇죠? 캄캄한 어둠 속에 빛을 밝힌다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 캄캄한 어둠 속에 빛을 비출 때에 그 어둠 가운데 있는 악인들과 그 죄가 악이 드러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들이 그 악이 그 빛을 가만두겠는가? 예수님이 이 땅에 빛으로 오셨을 때에 어둠 가운데 있던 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현실 감각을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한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산단 말입니까? 그런 감각이 없이는 우리 이렇게 기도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 악인들은 지금 이렇게 이렇게 행하고 이런 이런 술수를 하고 이런 거짓말을 하고 이런 나쁜 짓을 하는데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기도도 못해요. 왠지 알면 그 사람들이 그런 교묘한 짓을 하는지도 몰라. 아는 지혜가 없어요. 분별하고 깨닫지도 못해. 그러니 알지 못하니, 적을 알지 못하니 하나님께 이런 탄원의 기도가 나올 리가 있겠습니까? 경건한 사람은 자기만을 보호하고 자기만 깨끗한 사람이 아닌 것이죠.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는 사람들이 어찌 피를 안 묻힐 수 있겠어요, 그죠? 죄와 악과 불의와 싸우는 사람들이, 삶으로 이겨내는 사람이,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이겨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힘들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반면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적이 되는 악과 죄, 악인들의 행태와 도모와 사상, 어떻게 그들이 일하고 사탄이 어떻게 거짓말하고 어떻게 사람을 무너뜨리는지, 그런 것들, 어떻게 사람을 유혹하고 시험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난 모른다. 마치 그 모르는 것이 굉장히 신앙이 좋은 것처럼 생각하는 그건 어리석음이에요. 그래서 안전한 그냥 집, 교회 거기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것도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있고 삶이라고 할 수 있는데 거기에는 부르심이라는 것이 없죠. 거기에는 소명이라는 것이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좀 더 군사적인 그런 담대함, 싸움에 나갈 만한 군사가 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10장 16절 말씀 뭐라 그랬어요? 너희가 비둘기같이 순결하지만 또 뭐와 같이? 뱀같이 지혜로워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현실적인 부분들에 대한 영적인 전쟁에 대한 우리가 원하지는 원하지 않든 하나님의 자녀가 됐을 때에는 세상에서 그런 일에 벌써 우리는 참전하고 있는 거예요. 참전하고 있는 거. 그 일에 정말 앞장서서 싸우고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요. 지금도. 여러분, 전쟁 나면은 막 앞에서 싸우는 사람들이 있고 피 흘리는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 가서 막 목숨을 걸고 고치는 사람들이 있고 후방에서 막 물자 대면서 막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무 상관없이 혼자 그냥 <laughs> 우리나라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대. 6.25 전쟁 터졌을 때 너무 시골에 산골에 살아가지고 <laughs> 전쟁이 난지도 몰랐던 사람들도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예. 저는 또 이제 강원도 시골에 살았잖아요. 예, 뭐 70년대 초반에 살아가지고 우리나라에 뭔 운동이 있는지 하나도 몰랐어. 산업화가 뭔지 민주화가 뭔지 알게 뭐야. 들어보면 경험 정말이야. 나중에 이제 올라오니까 역사를 보고 우리나라가 그런 일이 다 있었어. <laughs> 참. 예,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다. 예, 예. 우리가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좀 하나님께서 정신 바짝 차리고 좀 살아야겠죠. 예, 우리는 제가 늘 오후 예배도 얘기했지만 우리의 구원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와 우리의 가정, 교회, 사회에 대한 구원에 대한 책임을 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구원에 그게 포함되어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사회에서 만연한 죄나 악이 있다면 우리는 그런 데 대해서 침묵할 수 없죠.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영향력을 발휘해야겠죠. 그럴 때에 우리가 이렇게 싸움을 걸고자 할 때 반드시 우리에게 싸움을 걸어오는 사람도 있을 텐데 우리가 그렇게 순진하게 당할 수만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를 위해 무엇이라도 하려거든 하나님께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뿐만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능력까지도 구하는 기도가 있고 그러한 능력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좀 깨달아 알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